안녕하세요, 김건영입니다. 36%, 33%, 41%, 36%, 35% 이거 수익 내는데 얼마나 걸렸죠? 딱 하루, 사실 반나절도 안 걸렸습니다. 3월 21일 오전 11시 6분에 235원에서 240원 누사이퍼 히든 루트를 통해서 비공식 정보 입수하자마자 여러분께 공유를 해드렸고요. 여기 보시면 진입가도 제가 말씀드렸죠. 아무래도 상장 폐지 빔 종목이고 상장 폐지 종목 특성상 슈팅이 나와주기 시작하면 펀치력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이 상승 랠리가 정말 장대 양봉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진입 구간을 좀 타이트하게 잡아드렸는데요. 주목하고 계시다가 바로 진입하신 분들 이렇게 35%, 40%, 33% 수익 내셨습니다. 제가 이거 말씀드린 거 또 나온다. 기존 상승빔 먹었을 때 공유를 해드렸거든요. 그때가 언제죠? 3월 1일 오전 9시 56분에 200원에서 210원, 3월 1일 그리고 어제 오전입니다. 업비트에서 차트 보시면 이때 제가 특급 호재 비공식 정보를 입수하고 바로 공유드린 타점이라는 겁니다. 총 3번에서 4번의 슈팅이 4월 2일 상장 폐지 전에 남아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남은 2번의 슈팅 20%, 30% 단타 수익 하루 만에 챙겨가실 수 있는 이런 상장 폐지 빔 양봉 정말 짧고 굵게 수익 내보고 싶으신 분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010-8459-8508번으로 문자를 한 통 남겨주시면 남은 2번의 이 슈팅 비공식 정보 제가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보셨기 때문에 이 비공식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잡으신 거고요. 특권 같은 부분이니까 꼭 공유 받으셔서 이후 내려왔을 때 재차 상승하는 20%, 30% 상승빔 꼭 수익 내시라고 제가 정보 공유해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제가 운으로 맞추셨다고 생각하실 수 있으신데 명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상장 그리고 상장 폐지, 재상장 종목은 제가 전문입니다. 왜요? 특급 호재와 업계의 비공식 정보가 있기 때문이죠. 작년 12월 8일 위믹스가 상장 폐지되고 12월 9일부터 보시는 것처럼 새벽에 위믹스를 매집했습니다. 상장 폐지된 종목을 제가 왜 매집했을까요? 바로 특급 호재와 이 비공식 정보가 저한테 있었기 때문인데요. 후오비와의 파트너십, 미르M의 중국 재진출 공시, 그리고 국내 거래소 재상장 발표까지 딱 두 달 걸렸습니다. 결과적으로 보시면요, 2억을 추가 매수해서 총 13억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께 제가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잘나서가 아니라 제가 강철심장 이렇게 도박을 하는 그런 게 아니라 투자에 있어서 굉장히 보수적인 편인데요. 이렇게 자신있게 매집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다? 바로 이 비공식 정보 때문이다. 이 정보는 매일 업계에서 기관, 국내 세력 등을 통해 매일 나옵니다. 그래서 매일 급등하는 이 급등주를 아는 사람만 수익을 낼 수 있다. 여러분들은 이걸 알기만 하면 여러분들도 이런 수익 정말 쉽게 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 단타 정보를 보고 계시는 아까 수익 인증, 다른 사람들 정보 공유받고 이렇게 수익 인증하는 이 카톡방 비공식 정보로 제대로 수익 내보고 싶으신 분들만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 남겨주시면 이 비공식 업계 정보 그리고 초특급 호재들 공유해드리는 이 카톡방 초대 링크 비밀번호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준이 3월 FOMC에서 금리 25bp 인상을 단행하면서 올해 한 차례 추가 인상을 전망했습니다. 이는 2007년 말 이후 최고 수준인데요. 연준은 미국 은행 시스템은 건강하며 탄력성을 보이고 있다고 강조했고, 연준의 금리 발표 이후 비트코인 시장은 약 1964만 달러의 청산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연준 의장은 연내 금리 인하가 없다라고 명확히 밝히며 인플레이션을 꺾겠다는 확실한 의지를 보여줬습니다. 미 SEC가 본격적으로 코인베이스에 대한 사법 제재를 경고하는 Wells Notice를 발부했습니다. 이 Wells Notice란 증권위가 개인 또는 기업에게 보내는 이 통지서로 증권위가 제재 조치를 취할 계획이 있음을 알리고 동시에 개인이나 기업이 이와 관련하여 해명할 수 있도록 기회를 제공하기 위한 목적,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SEC는 제재를 시작하기 전에 이 Wells Notice를 발부해 소송 또는 합의, 벌금을 부과하곤 했습니다. 코인베이스는 이 같은 실망스러운 조치에 대해 대비하고 있으며 자산과 서비스의 합법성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다고 밝혔고, SEC가 디지털 자산 시장에 대해 공정하지 못하다는 것을 명백하게 보여준다는 차원에서도 이 같은 법적인 절차에 돌입한 것을 환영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미국이 본격적으로 백악관 전 고문의 인터뷰, 경제연례 보고서 발표를 기점으로 암호화폐 배척으로 방향성을 확립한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고요. SEC가 트론 설립자 저스틴 선을 고소하면서 트론이 순식간에 10% 넘게 하락하는 모습이 새벽 중에 있었습니다. 이는 미국의 본격적인 중국과의 코인 전쟁 돌입을 의미하는데요. 자세한 내용들은 영상에서 다뤄드리겠습니다. 러시아가 본격적으로 미국에 대항하기 위해서 중국의 위안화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기 시작했는데요. 현재 미국은 SEC, 법무부, 백악관 등 주요 정부 기관을 통해서 코인 시장을 적대적으로 대하는 스탠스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중국은 계속해서 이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활성화와 적극적인 개방 스탠스를 취하고 있는데요. 이는 미국과는 굉장히 반대되는 스탠스입니다. 골렘은 대표적인 러시아 코인인데요. 현재 중국 코인들이 금리 인상 발표에도 예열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중국계 코인들 제대로 상승 나와줄 때 이 러시아 코인인 골렘이 커플링 현상으로 폭등이 나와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2020년 6월부터 이어온 이 상승 추세선 하단을 두 번이나 더 추가 지지를 해줬는데요. 2021년 말부터 내려온 하락 추세선을 돌파해준다면은 정말 300%에서 500%는 기본으로 상승할 수 있는 이 에너지를 비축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비공식 루트를 통해서 입수한 정보, 이 정보에 따르면 다음 주쯤 예정된 일정에 맞춰서 골렘이 강한 매수세가 유입이 될 것이다. 제가 언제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다음 주입니다. 그럼 다음 주 전에는 좋은 매수 타점에서 진입을 해놔야 이 강한 매수세가 들어올 때 먼저 약간의 수익을 챙기고 1차 슈팅, 이 상승빔 나올 때 더 많은 수익을 낼 수 있는데요. 이 골렘 1차 슈팅 직전 저점 매수로 30% 이상 수익 같이 내보실 분들은 제 누사이퍼처럼 저런 장대 양봉 수익 내보고 싶으신 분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 보내주시면 이 골렘, 이 비공식 정보 초특급 호재와 강한 매수세가 들어올 그 다음 주 일정까지 공유 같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뒤에는 airdrop 정보도 정리를 해놨으니까요. 끝까지 보시고 꼭 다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네, airdrop 신청 안 하면 이 후회할 프로젝트들 제가 정리해놨습니다. 이 airdrop은 불장 초입에서 굉장히 활성화가 되는데요. 불장 초입 때 꾸준히 모아두시면은 이후 상승 나오고 나서 이 친구들이 airdrop 하고 상장되고 나서 불장이 끝날 때쯤에 매도를 하시면은 공짜로 수천만 원은 기본으로 만들 수 있다. 제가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리죠. 저는 앱토스 500개 받고 시작했습니다. 13,000원에 매도를 했고 이게 상장 시가였습니다. 그래서 650만원을 받고 시작했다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앱토스 같이 좋은 인기 많은 프로젝트들만 그리고 간단한 airdrop만 제가 가지고 있으니까요. 꼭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문자 숫자 1 보내셔서 이 5가지 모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대로 소개시켜드릴 이 두 번째 ZK 롤업 유망주로 이만큼 가치의 펀딩을 받은 프로젝트인데요. 제가 문자 주시면 이 사이트를 공유해 드릴 텐데 이렇게 이 퀴즈의 정답은 A입니다. A 누르고 클레임 리워드를 누르시면 30개씩 쌓이는데요. 퀴즈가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러면 300개입니다. 그리고 밑에 5개, 3개, 10개, 총 18개 곱하기 30, 540개 코인을 공짜로 받을 수 있는데요. 이 프로젝트는 최소 시가총액이 2천억 원이 넘습니다. 이미 시리즈 C에서 2억 달러를 유치받았기 때문이죠. 이번에 주말에 저와 함께 진행하신 분들 평균 700개 수령해서 어제 상장된 이 아이디입니다. 다 36만원씩 5분 할애하셔서 공짜로 수익 보셨는데요. 이래도 안 받는 사람이 손해를 보는 구조니까 꼭 참여하셔서 한 프로젝트라도 공짜로 받아가셔서 단타시드에 보태시던가 손실난 종목들 물타는데 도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든 airdrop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숫자 1 보내주시면 airdrop 관련 정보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꼭 참여해서 정말 5분 10분 할애하면은 500만원 이렇게 36만원 다 공짜로 벌 수 있습니다. 이 0.4달러 상장한 종목 바이낸스 랩스가 진행한 거고 바이낸스 상장된 종목입니다. 꼭 참여하셔서 시드 보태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